우리 함께 진정한 우정의 힘을 보여주자고.
여봐라, 조용하지 못할까? 왕께서 낮잠을 청하신다. 양 100마리 된다. 약 101마리. 우리 좀 살려줍시오. 조용히 하라, 모리스. 시끄럽다지 않느냐?
리코, 어서 폭탄 한 방 부탁해.
오케이.
아!
어서 덤벼봐. 자네의 필살기를 날려보라고.
아야!
아, 뭐야? 주먹이라도 날려보란 말이야.
전 그럴 수가 없어요. 루나콜한테서 배웠다고요. 우정이란 우리 마음속의 예술 같은 거랬어요. 우정을 얘기할 때 늘 그걸 강조했는데 기억나죠?
기억나냐고? 나의 친구들? 우리의 적 펭귄들이 모두 도망쳤다. 실망하지 마. 적의 소굴인 동물원 전체를 소탕할 거니까.
야하! 그가 마음에 드네.
라라라라라라. 라라라. 아하.
또 나무 위에 묶어놓으려고 그러지?
<laughs> 잠깐 얘기 좀 하지.